안녕하세요. 황금스푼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음식은 포장마차에서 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. 바로 닭똥집입니다.
쫄깃쫄깃하겠다. 똥집.
간단하게 몇 번만 손대면 아주 기가 막힌 술안주로 탄생이 됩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
어떠네?
버터를 하나 둘렀지만 모자라서 하나 더 투입합니다. 맛소금과 허브솔트를 뿌려줍니다. 짭조름해야 맛이 좋네요. 통마늘을 얇게 썰어 듬뿍 넣어줍니다. 고객님들이 자극적으로 단짠을 좋아하셔서 버터를 추가합니다.
그래?
잘 구워 갈색이 입혀지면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.
아래 있나? 아래 있다. 어, 맛, 간을 한번 볼까?
응, 봐봐. 어우, 냄새 좋아. 어때? 뭔가 약간 부족해? 응. 아까, 아까보다 더 나아.
딱이야? 그래?
응. 아까보다 더 나아.
나도 하나 맛있기만 해봐, 여보.
어, 야, 야, 뜨거. 어, 뜨거.
아까보다 홀라. 응. 그죠? 아까보다 홀랐죠? 응.
까다로운 고객의 입맛을 맞추기도 쉽습니다.
와, 화려하다.
버터와 소금을 더 넣어주면 끝나니까요.
오징어배인가?
닭똥집 마늘볶음.
어떤가요? 참 쉽죠?
음.
뭐예요? 마트 가셔야죠.
아니, 이제,
감흥이 없어. <laughs>
동생이랑 한 번 더 해야
맛이 어때?
어, 최고입니다요.
구독, 좋아요
구라입니다. <laughs>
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